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립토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도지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구간이 상당히 의미가 있는 변곡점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싸게 사서 가장 높은 이익 구조를 낼 수 있는 기회 자리가 찾아왔다라는 거고, 자, 특히나 그동안에 마음고생하시면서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탈출 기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집중해 주시길 바라면서, 자, 우선은 중요한 기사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기사 내용을 보시면 트럼프발 관세 전쟁, 전세계 인플레이션 다시 불붙나. 자, 이 부분은 제가 이미 오래전부터 여러분들께 좀 강조의 말씀을 좀 드렸던 내용이죠. 일시적으로 악재가 될 수는 있으나 그것은 결국에는 호재로 전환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아, 그것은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과거를 알면은 미래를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과거에 그 트럼프 일기 시절을 여러분들께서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당시에 무역 분쟁에 대한 어떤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코인 시장이 일시적으로 좀 급락이 나왔었죠. 그러나 이후로 본다고 한다면 코인 시장이 역대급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이유는 바로 코인이 디지털 안전자산으로 좀 인식이 되면서 급등이 나왔었죠. 어, 다시 말해서 우리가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관세 전쟁과 이 인플레이션 이슈는 저점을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보유하고 계시는 코인의 가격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차트 보면서 가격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좀 전에도 강조의 말씀을 좀 드렸듯이 현재 구간이 이 변곡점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사실은 제가 이미 여러분들께 바닥권에서부터 이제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이 도지코인은 이 중심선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이 추세 반전을 모색하기 전에는 기본적으로 이 눌림과 돌파 패턴이 반드시 나와줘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개미털기의 눌림과 고가격대를 뚫어주는 돌파. 자, 요 두 가지 공식이 만들어져야만이 비로소 완성된 차트가 됩니다. 자, 이후에 추세 반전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닥권에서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면서 눌림 돌파가 나왔고 추가적인 급등이 나왔죠. 자, 이후에 제가 한동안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일단 한동안은 보지 말자. 자, 왜냐면 눌림, 즉 이탈 확인이 필요했던 거죠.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 돌파까지는 일단은 좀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회를 다시 모색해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추가적인 하락 이후에 최근에 바닥권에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구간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은 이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완전히 말라버려 있는 상태가 됩니다. 즉, 빠져나올 물량, 털릴 물량은 다 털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자, 현재 가격이 이 변곡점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바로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현재 구간이 되겠는데, 항상 지금의 변곡점 가격대만 오면 급등, <clears throat> 아래꼬리 급등, 자, 현재 구간이 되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에 중심선 돌파 동시에 추가적인 급등으로 이어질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그동안에 이제 낙폭이 워낙에 컸기 때문에 빠르게 탄력적으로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나 이 중심선 돌파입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 중심선을 뚫어줄 때는 그냥 찔끔찔끔 어설픈 상승이 나오지가 않아요. 기본적으로 장대 양봉, 그리고 대량 거래가 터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장대 양봉 돌파를 확인하고 진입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비싼 가격 고가권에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때문에 늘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이 선침의 전략이고, 남들보다는 안전한 구간에 사야죠. 남들보다는 저렴한 가격에 사야죠. 그래야만이 기대 이상의 성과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이 도지코인의 가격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고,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이 목표가입니다. 이 목표가가 나와줘야만이 끌고 갈 수가 있어요. 그 이후에 이제 매수와 이제 대응 전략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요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집중적으로 파헤쳐 드리도록 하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뭐 이번 시간에도 엄청난 정보를 제가 또 수집을 해왔습니다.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텐데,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솔레이어를 통해서 육백 퍼센트 수익을 챙겨드렸어요. 자, 그리고 연달아서 잘 아시다시피 파이까지 칠백 퍼센트 뭐 적중에 적중시켜드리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얘네들은 뭐 특별한 기술력이 있다라기보다는 그냥 단순 상장 이슈였었죠. 그쵸? 그래서 제가 어, 당일치기로 끝내는 것이 이제 가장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렸었던 코인들인데, 이 코인은 좀 얘기가 다릅니다. 자, 우선은 재료 자체가 워낙에 셉니다. 자, 세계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 상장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세계 최초 상장 타이틀. 자, 요 정도 급의 재료라고 한다면 그동안에 아마 여러분들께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이 코인에서 터질 수가 있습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뭐 많고 많은 코인이 있겠지만은 일단은 잠시 잠깐 내려놓으시고 이 코인에만 좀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여러분들 계좌 업그레이드 차원에서. 자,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이거 한번 나올까 말까 빅재료입니다. 즉 기회가 왔고 넉넉하게 여유롭게 들어가시면 좋겠지만은 뭐 모든 분들이 형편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유가 안 되고 형편이 안 되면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묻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향후 이 십만 원이 억대 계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계 최초 타이틀이기 때문에. 해서 이번 시간에는 이 도지코인의 가격 전략을 비롯해 가지고 자, 이 코인까지 제가 함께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고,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초집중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이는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 단돈 구백만 원, 자, 천만 원, 이천만 원, 오천, 일억을 투자한 것도 아니고 단돈 구백만 원 투자한 사람이 무려 칠조 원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그것은 다시 말해서 나의 인생뿐만 아니라 내 자식 그리고 대대손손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라는 거죠. 이것은 단순히 상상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뿐만이 아닙니다. 게임스톱 코인 같은 경우는 자, 일주일도 아닙니다. 한 달도 아니고 일 년도 아닌 단 하루 만에, 단 하루 만에 이천 퍼센트에 가까운 폭등을 거두었다라는 사실이죠. 자, 뿐만이 아니죠. 놀라운 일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을 다시 말해서 십사 년 전 피자 두 판 살 가격으로 자, 무려 지금은 일조 사천억 원이 됐다라는 사실. 이것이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바닥에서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고, 누구나 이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는 거, 바로 내가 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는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어떻습니까? 오징어 게임 코인이 등장을 하면서 단 하루 만에, 자, 하루입니다. 단 하루 만에 클릭만으로 삼천 퍼센트 넘는 수익을 거뒀다라는 사실. 다시 말해서 이제는 우리에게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이 코인 바닥에서 탄생했다라는 사실이고, 이 좋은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일반 개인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코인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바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모두 하나같이 수백만 원을 투자했을 시에 수천억에서 수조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코인이라는 점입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는 그 세 번의 기회를 놓치셨을 겁니다. 두 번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 자, 보십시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리플이 역사적인 대폭등 시세가 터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은 누구나 아는 세계 최초의 암호화폐였고, 수많은 기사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십사 년 전 피자 두 판 살 돈이 지금은 조 단위가 넘어갔습니다. 이더리움 역시나 세계 최초 스마트 계약 재료로 투자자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었으나 과연 이 바닥에서 이 코인을 주워 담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리플 역시나 세계 최초 분장원장 기술을 확보하고 역대급이 터졌고 또 전 세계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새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기는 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제는 지난 거는 무효입니다. 또다시 기회가 찾아왔고 이 코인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어렵게 찾아낸 정보입니다. 인생 마지막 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 이 코인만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셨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매수하느냐 안 하느냐는 결국 최종 결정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하시는 거겠지만, 단지 저는 기회는 한 번쯤 드리고 싶은 것일 뿐이고 구독자님들께 이번에 이 코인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판단은 각자 스스로 결정을 내리시면 되는 거고, 우선 이 코인부터 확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 입장하셔서 비밀노트에 담겨있는 이 코인 꼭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의 코인 인생을 역전시켜줄 소통방 입장과 수천 프로에서 수만 프로 급등 수익이 상상이 아닌 현실 세계에서 가능하게 만들어줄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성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성공 딱 두 글자면 소통방 입장과 함께 비밀 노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는 구독자님들은 모두가 아닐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큰 기회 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